안녕하세요, 배순탁입니다. 제가 이번에 책을 한 권 냈는데요. 제목이 좀 길어요. 처음이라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 네, 노래 제목에서 따온 건데 평양냉면 책입니다. 시리즈물 중에 하나고요. 평양냉면 책이기도 하고 평양냉면 책이 아니기도 해요. 평양냉면을 통해서 제가 그냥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좀 글로 풀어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렇게 뭐 엄청난 책 아니고요. 가볍게 재밌게 읽기 딱 좋은 그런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책 낸 김에 이게 출판사도 다른데 이 유튜브 주관하시는 푸른숲 출판사에서 소중한 기회를 주셔서요. 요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10분 추첨해가지고요, 이 책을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 책 읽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